자, 맞수 53쪽은 여러분이 풀어오는 게 숙제였기 때문에 풀어왔길 바라며 가볼게요. 자, 유의해서 해석하세요. 그럼 이거 바꾸는 게 아니니까 해석만 간단히 합니다. 10 times 10배 빠르다. 다음, the more 더 뭐뭐하다. 뭐지? 아, 전체 해석이야? 이 컴퓨터는 10배 빠릅니다. The more he thought, 그가 더 가족에 대해 생각할수록 the more homesick he became. 그는 더 homesick했다. 이게 뭐죠? 집이 그리운 향수병이에요. 더 향수병이 생겼다. So homesick은 향수병의란 뜻이지. Next, it was these soldiers who. 자, 요거 부분이죠. it that 강조 구문인데 요 that 대신에 who 나온 거. 사람이니까 who 가능하지. 그럼 얘 어떻게 해석해요? 바로 이 군인들이, 이렇게 말로 해볼게요. 바로 이 군인들이 우리를 많이 도와줬어요. When we were caught in a snowstorm. 우리가 눈사태, 뭐 눈폭풍에 뭐 빠졌을 때 이런 식으로. 자, 알맞은 골라. 골라 골라 알맞은 말을 골라 골라 문장을 완성하세요. It is said that that절이야라고 한다. The rich are not always happy. Not always 동그라미. None of the 다음 reason oh. It is로 시작했는데 중간에 이거야. 그럼 it that 강조죠. It is human ability to reason. 인간의 능력, 무슨 능력? 추론하는 능력은 distinguishes 우리가 동물과 다른 점이야. So the answer first one not always, 두 번째 none of, 세 번째는 that이었고요. 뭐뭐라기보단 뭐뭐이다. He is not so much a genius as a hard worker. Not so much A as B. 아, genius라기보다는 hard worker, 노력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정답은 not so much a genius as. Even though she says she exercises, 운동한다 그랬지만 we 너무 쉽죠? Rarely see her at the gym. We rarely see her, 그녀를 거의 못 봐요. At the gym에서. It is assumed that radioactive material이 have spread 했다고 하지만 but so far 하지만 지금까지는 little investigation has been done. 그래서 여기 little은요 거의 없다로 가셔야죠. Little investigation has been done. 거의 조사는 안 돼 있다. 자, 이거 채점만 하세요. The more, the 이거 너무 쉽다. You think에서 여기서 do가 빠져야죠. Start는 둘 다 맞아요. I couldn't hardly. 야, hardly 자체가 부정어인데 앞에다가 부정을 또 넣으면 어떡하니? 선생님, 부정 다음에 부정이니까 긍정인가요? I 자체를 못 써요. 이 자체는요 긍정만 됩니다. 왜? 뒤에가 부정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선생님 not Unlike처럼. 그럼 not이 un을 가져가면 되지 않습니까? 그거는 안 통해요. 특히 부정어는 안 통합니다. Little, hardly, 뭐 seldom, rarely 이쪽은 부정이 같이 들어가면 오류예요. 문법적으로 틀린 거야. 그러면 not unlike처럼 그냥 이중 부정으로 해서 긍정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얘네들은. 그렇기 때문에 I couldn't hardly 되지 않아요. Hardly 자체가 부정이니까 seldom, rarely, little, few 마찬가지야. 나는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 What they were talking about. What 더하기 불완문이니까 괜찮아. So the answer 2번 couldn't를 could로 바꿔. 다음. 주장, 주장, 주장. There are seldom 거의 없다 또 나오죠. 자, 그럼 우리가 이것만 보지 말고 seldom을 한번 도치를 가보자. 자, seldom 도치하면 어떻게 해요? 맨 앞으로 당겨. 그 다음 동사랑 주어 바꾸지. Are there 이렇게 가면 되죠. So seldom are there 이런 식으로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도치하는 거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치는 어떻게 하는가? 자, 맨 앞으로 당기고 동사 주어 자리 바꿔. 조동사 필요하면 do나 does나 did가 나와도 되고. There are seldom 거의 없어. Change management program이 없어. That succeed in business. 자, 사업에서 성공하는 관리 프로그램은 거의 없다. The reason 얘가 주어야 why 생략됐어. So many of these programs fail. 이 많은 프로그램이 실패하는 이유는 is입니다. That 더하기 완문입니다. They are 이 프로그램은 대부분 extrinsically 외재적으로 요거 체크하십시오. 외재적으로, 외재가 뭐예요? 외부적으로, 외부적으로 motivated 외부에서 motivate 나에게 동기를 주는 겁니다. Intrinsic의 반대예요. Extrinsic 당연히 ex의 반대는 in이죠. Interior, exterior처럼. 자, 그러면 change 변화를 관리하는 프로그램이 왜 실패하느냐? 뭐 때문이야? 외부적으로 motivate 외부에서 동기부여를 해줘요. 뭐 대신에 intrinsically 나오죠. 외부적으로. 그럼 얘는 뭐야? 내부적으로지. Intrinsically motivated. 내부적으로 동기부여하는 게 아니라 얘도 같이 시험입니다. 내재적으로, 내부적으로 다 좋아요. Intrinsically 시험. 내재적도 상관없어. So 외부에서 자꾸 동기를 주기 때문이야. 내부적인 동기가 아니라 내 마음에 우러나서가 아니라 외부에서 시켰어. Since 때문에. The sum 합계 of the all individual mindset 모든 사람의 mindset 마음가짐이죠. 각자의 마음가짐의 sum 합계가 constitute 구성하다. 얘가 볼게요. Constitute s 빼고 구성하다. 구성하다.
Sum 합계라 그랬죠? 개인의 마음가짐을 다 합한 것이 구성하기 때문에 a company 그 회사의 predominant culture 지배적인 문화겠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보여주는 지배적인 문화를 누가 구성하기 때문에 개인의 마음가짐을 다 합한 것이 그 회사의 마음이기에 it that 강조구문 it is the change 변화. 무슨 변화? Within employee. Employee는 직원들이죠. Within은 안에야. 직원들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나는 변화가 진짜로 alter 바꾼다. 뭐를요? Corporate atmosphere, corporate 기업 시험. 기업 환경을, 기업의 분위기, 기업의 atmosphere 대기권 아니죠. 그 기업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건 뭐다? 바로 이때 강조문 사이에 있는 직원들에서 우러나오는 변화. 직원의 변화가 그 기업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뭐 답은 나왔으니까 바로 채점을 할게요. 4번이죠. 개인의 내적 변화, intrinsic 해야 된다. 이 변화는 superior to, superior, inferior 반대말이죠. 월등하다는 뜻입니다. 월등한, 훨씬 더 우월하다. 뭐보다? Forced change, 강요된 변화보다 지가 스스로 하는 변화는 훨씬 더 월등합니다. Superior, inferior 반대말. To bring, 야기하기 위해선 real, 진짜 fundamental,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려면요. 회사들이 변화하기 위해서는 회사는 encourage, 격려하자. Employee, 직원들에게 feel, 느끼게 만들자. 뭘 느껴? Accountable, 책임 있는, 책임 있는, 책임 있는이 뭐예요? Accountable 같은 말, responsible이죠. 자, 시험입니다. Accountable 시험 볼 거예요. 아까 거기 쓸 데가 좀 없으니까 여기다 쓸게. 책임지는, 책임 있는, responsible 똑같은 말, applicable 이것도 보고 싶지만 그냥 apply 아니까 적용 가능한, explainable, able 붙이면 다 알죠? 선생님 왜 이건 sible이에요? 그냥 발음상 responsible은 이상하잖아. sable보다 sible이 낫죠. 그러면 responsible. 근데 약간 이 responsible도 respond에다가 sible 붙인 게 아니야. 근데 사실은 respond는 응답하다야. Responsible은 책임 있는 이잖아요. 그런데 applicable은 apply에 able 붙인 거, explain은 explain에 able 붙인 거, account 마찬가지야. account는 책임 이런 뜻이 있어. 그래서 책임 있는. 어디까지 했나? Alright. To bring about 야기하기 위해서, 가져오기 위해서 진짜 변화를 가져오려면 우리 회사 encourage 격려해 주세요. Employee 우리 직원들이 to feel 느끼게 해주세요. 무슨 느낌? 책임감을 갖게 해줘라. For their own action 자기의 행동에 as 뭐만큼 they do for the company's success. 기업이 성공하는데 위해서 하는 만큼 자기의 액션에 행동에 책임감을 짓게 합시다.
나오셨죠? The more. 더 많은 책임감을 employee가 feel 할수록. 자, the more 다음에 responsibility까지가 우리가 비교급이 가는 거죠. 더 많은 책임감을 개인이 느낄수록 the better, 더 잘 그것들은 work, 일할 것이고요. 그것들이는 좀 그런가요? 더 많은 책임감을 느낄수록 그들은 더 열심히 일할 겁니다. And this, 그러면 이것은요, 더 열심히 하면 lead to, 이끌죠. company, 우리 회사는 저 successful, 아주 성공적으로 transformation, 변화할 수 있죠. 성공적인 변화를 이끌 거야. Similarly, 이와 비슷하게 if there's any world, 세계, corporate, 기업이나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oh, which you want to bring change to. 자, 뭐야 이 세 가지가? You want to bring change to. 네가 변화를 하고 싶은 게 기업이던 세상이던 아니면 다른 거던, 여기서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 뭐보다 다른 것이던, if there's any world, 세상을 바꾸고 싶던 기업을 바꾸고 싶던 아니면 또 다른 것이던, which you want to bring change, 네가 변하고 싶은 게 이거든 이거든 3번이던 consider, 명령문이죠. 생각해. 어디서 그 변화가 와야 하는지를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So the answer is number 4.
자, 2번 이어갈게요. 자, 문맥 선생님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첫 번째, it is not unusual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 not이 un을 잡아먹잖아요. 그러면 해석은 usual로 가셔야죠. It is usual, 흔하다. To see people in position, 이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야. That, 그런데 그 위치가 beyond their skill, 지 능력보다 벗어난 위치죠. 능력 밖입니다. In fact, 사실은 the more, 더 많이 그들이 lack, 없을수록, 능력이 없을수록 the result, the greater, 더 커집니다. 뭐가 커져요? 결심. 그들의 결심은 커집니다. The greater their resolve. 그들의 결심은 커져요. 무슨 to stay. 아, 그들이 이 현 상태에서 유지하고 싶은 결심은 더 커집니다. 자, 그러면 내가 능력이 없는데 부장님이 됐어? 그럼 이 자리 계속 있고 싶은 결심은 더 켜지는 거예요. Canadian educator 이분이요. claim 주장합니다. 네, 이 hierarchy 계급 사회란 뜻이죠. 자, 밑에서부터 쭉 올라가는 사회입니다. 계급에서는 the demotion, 자, 어떤 motion 움직임에서 반대, demotion 떨어지는 거죠. 자, competent worker 이 사람이 강등되는 것. 자, 여기서 incompetent 무능력한 시험이니까 표시해 주시고요. 무능력한 사람이 더 밑으로 내려가는 것, 내려가는 것은 is a lot more common. 훨씬 더 흔한 일입니다. Than 뭐보다 it seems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흔해요. 자, 그럼 무능력한 사람이 demotion 강등하는 게 훨씬 더 흔합니다. 자, 그럼 무능력한 사람은 능력 없으니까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겠죠? The law, 법칙, he came up with, 그가 떠올린 법칙, 이름은 Peter Principle인데요. 그 법칙은 says, 말합니다. that 더하기 완문을. Every person in hierarchy, 이 계급 사회에 있는 모든 사람은 gets promoted, promote 올라간다는 거죠. 승진됩니다. 뭐 할 때까지? Until they reach a position. 이런 위치까지 올 때까지. 어떤 위치? They are incompetent. 그들이 무능력한, 능력이 없는 위치에 올 때까지 쭉 승진을 돼요. 한마디로 능력이 없는 사람이 부장님 되는 겁니다. At this point, 이 시점에서 사람들은 judged, 판단되죠. Not A. Not so much A. 그들의 수행 능력이 아니라 performance, 수행 능력이 아니라 as factor, 이러한 요인, 어떤 요인, attitude, 태도와 punctuality, punctuality는 아주 잘 지키는 뜻이죠. punctuality, 잘 지키는 것, 그 중에서 시간을 잘 지키는 것, 시간 엄수라는 뜻이 있죠. 태도나 시간 엄수 같은 이런 다른 요소들로 인해서 judge 될 수도 있어. 저 사람, 어우, 막 출근도 열심히 하고 태도가 아주 멋져. 이 두 가지로 판단이 될 수도 있어요. Normally 주로. It is only 어떤 것만 정말 심각하게 안 좋은 행동을 한 사람, 심각하게 능력이 떨어질 때만 that lead to 뭐가 된다? dismiss 잘리는 거죠. 해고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Some believe 어떤 사람 믿어. 그러면 고용주들이요. Avoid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어떻게? By giving adequate 적절한 훈련을 해주면 되는 거야. 뭐한 후에 그 직원이 promoted 어느 자리까지 올라왔어? 과장에서 부장이 됐어? 그럼 그 후에 적절한 트레이닝 훈련을 시키고 아, 이 자리에 어떤 일이 맞는지 그 일을 열심히 수행하도록 시키면 그 사람은 그 자리에서 오랫동안 버틸 수 있겠죠. 트레이닝 한 후에는. 자, 그럼 다시 올라가 보자. 그들이 능력이 없으면 이 자리에 있고 싶은 결심이 커요. 이런 계급 사회에서는 demotion 떨어뜨리는 거, 자, 강등 밑으로 incompetent 무능력한 Worker, 직원을 강등하는 것은 되게 흔해. 그러면 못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Peter Principle이란 법칙에서 보면 사람들은 promoted, 승진된대. 언제까지? 이런 위치까지. 어떤 위치인데요? 아, 자기가 무능력한 위치까지도 promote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이것도 이거 아니면 얘가 지금 답이어야 되잖아. 둘이 반대 얘기니까. 무능력한 사람이 강등되는 건 흔하다. 하지만 그들이 무능력한데도 어우, 계속 승진돼. 자, 그러면 어떤 얘기일까요? 이 사람은요, 자기의 능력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라 시간 잘 지켜서 올라간 거야? 아, 그럼 뭡니까? 정답은 2번이 돼야겠죠? 둘 중 하나 중에서 말이 안 되는 거. 그렇게 보면 무능력한 사람이 강등되는 것은 훨씬 더 흔해? 아니, 무능력한 사람이 promotion, demotion, 반대 promotion. 이 사람이 더 올라가는 것은 아, 굉장히 흔한 일이야. 이렇게 가주셔야죠. 자, came up with 떠올리다. 뭘로 갈까요? Created 가면 되시겠죠? 여기서 2번. 2번에 2번 체크.
Create 했고요. 옆에요. 어법상 틀린 거. 자, 이거는 trigonometry 밑에 있습니다. 삼각법은 무엇일까요? It is a branch of mathematics. 자, mathematics의 한 branch야. Branch는 여기서 분야입니다. Branch manager, branch, branch of science. 정답은 이거죠. 과학의 분야는 약학이야. Trigonometry 삼각법은 무엇인가? 수학의 한 분야입니다. 그리고 that 이 분야는 solves 해결해줘요. 너무 괜찮지? Mathematics에 S 붙었는데요. 단수라는 거 아시잖아요. Related to triangle이야. Its principles are based on 뭘 기조로 하다? 좋잖아요. 자, 이거 어법만 보자. The simplest of these 가장 간단한 거는 sin, cosine, tangent. 자, 영어랑 수학의 콜라보. 가장 간단한 건 sin, cosine, tangent야. Trigonometry 삼각법은요. Is of practical importance. 자, of 더하기 명사. 뭐화시키지? 형용사화 시켜버리는 거야. 해석을 of 더하기 명사는요, 형용사처럼 해석해야 돼. Trigonometry는 of practical 실용적인 importance 중요성을 끼친다. 그게 뭐예요? 중요하다 in navigation 얘도 괜찮아. Of importance 괜찮아요. 중요하다예요. Navigation 항해할 때, survey 할 때, physics에서. Invented by 뭘로 인해서 만들어졌습니까? 그리스 학자 이 아저씨한테 만들어냈죠. Trigonometry는 was further developed by Ptolemy Alexandria, was known to early 힌두와 아랍 mathematician에게 알려졌어요. It was Medieval times that 여기까지 강조. 바로 중세 시대 때 reach 뭐뭐에 도달하다, 지가 다 가져가죠. 4번이죠. Reach 자체는 뭐뭐에 도달합니다. 하지만 뒤에 또 이렇게 전치사를 붙일 수가 없어요. Reached Europe. 16세기에는요. It was being used. 괜찮아. Be being PP 사용되었다. Map maker 지도 만드는 사람한테 사용됐죠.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서. 아, longitude랑 latitude는 알아두세요. Longitude 옆으로 가는 거, 경도, 위도 그거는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어려운 단어 뭐 밑에 있으니까 다시 보세요. 자, 뒤에 특수구문. 도치구문입니다. 도치구문. 자, 부정어 not, never, rarely, hardly, seldom 이런 친구들 나오면 자, 여기 no longer 더 이상 아니다. 자, 이 친구들 앞으로 나올 수 있다 그랬죠? 부정어들 no, not, never, nor, little, hardly 거의 안 하다, rarely, scarcely, seldom 똑같은 뜻. 얘네들이 나오면 뒤에 주어 도치, 주어랑 동사 바꿔주는 거 도치. 이건 너무 쉽죠? Nor 마찬가지예요. Little 마찬가지예요. 거의 없다. Did he know? 그는 거의 little 아는 게 없다. that절 이하를. The whole thumb was swollen. 내 엄지가 부었어. And 그리고 in the center 부사 도치 가능합니다. Was an inflamed sore. So no longer 도치, little 부정어 도치, 부사 도치 가능합니다. 똑같이 동사 주어 바꿔주시고요. 병렬 구조 and나 or랑 but 또 both A and B, either A or B, not only B, also B. 같은 말 B as well as A. 상관접속사 연결되는 애는 똑같아야 됩니다. 병렬 구조 or 예, 예 붙어 있고요. Both A and B. 아, 이거 쉽죠? 어디 갔어? 이건 뭐야? 아, 뒤에 생략하는 거. There are people you feel good and others you don't 하고 끝. 왜? 앞에 또 있으니까 거기는 주로 뭐 생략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반복되는 말은 생략하는 경우가 많다. 이 부분 같이 봐주시고 삽입 그리고 동격. 삽입은 뭐예요? 내가 말하고 싶은 거 콤마 콤마 사이에 넣는 거지. As an adult, 어른으로서 He, the artist visited Japan. 일본을 갔습니다. Where 거기서 그것은 회상하건대 food는 너무 beautiful했어요. 중간에 사람 뜻하는 거 Miss Green 하고 콤마 찍고 그 사람 설명하고 was preparing.
얘만 봅시다. 동격 접속사 명사절 동격 이끄는 거. that 앞에 명사가 있어요. 그럼 얘는 주로 뒤에 불완문이 나오죠. 그럼 이 불완문은 뭐예요? 자, 이 that이 관계 대명사구나 라고 알려주는 그거지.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지요. 명사가 있어. 그리고 that이 있어. 그런데 뒤에가 완문이야 보니까 그러면 얘는 달라지죠. 동격 접속사로. 목적격일 때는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지만 동격일 때는 생략을 못해요. 그것도 특이합니다. 동격 접속사는 이 that을 빼면 안 돼요. The fact the ground 하면 안 돼. The fact that the ground is wet and there are mud puddles dotting the landscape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완문으로. So 앞에 명사가 있어요. 뒤에 불완문. 앞에 명사가 있어요. 뒤에 완문이야. 그럴 때만 동격 접속사니까 얘만 좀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중간중간 삽입하는 건 잘 안 나와 시험에도. 자, 병렬 구조 보시고 도치구문 제일 중요한 거죠. 얘가 앞으로 나오면 어떻게 되는지. 조동사 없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 하나만 해보자 그러면 he 시간이 남아서 he has never achieved 그는 설립한 적이 뭐 없었다. 이런 식으로 하면 never 조치하면 never 앞으로 나오고요. 자, 얘는 have 더하기 pp예요. 그러면 조동사가 얘겠죠. 이렇게 들어가죠. Never has he achieved. 그는 성취한 적이 없었다. 그래서 have pp에는 얘가 have가 조동사고요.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비동사 pp는 누가 할까요? He was never seen. 그는 그 이후로 보이지 않았다. 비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야. 그럴 때는 never 앞으로 나오시고요. 얘가 조동사예요. Was 그다음 he seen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동태는 거기에 있는 비동사가 도치돼 주시면 되는 거고 나머지 현재형은 do, 3인칭은 does, 과거는 did. 그래서 만약에 그는 몰랐다 하면 little does he know 또는 과거형은 did he know 이렇게 되겠죠. 일반 명사는 선행 이거 뭐야 조동사가 없으니까 do나 does나 did 중에 하나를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만 잘 보시고 거기서 나오는 게 little did he know 되겠죠. 여기 옆에 거 자기가 해보시면 됩니다. 몇 페이지예요? 57, 58, 59까지 여기까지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같이 채점할게요. 자, 맞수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이 이어서 갈게요.